잠시 여러분의 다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두 다리는 평생 여러분을 지탱해왔습니다. 어릴 적 학교를 향해 걷던 순간, 결혼식장에서 떨리는 마음으로 서 있던 순간, 우는 아이를 달래며 방안을 서성이던 밤, 그리고 어쩌면 지금 손주들을 쫓아다니는 이 순간까지 말이죠. 하지만 바로 지금 이 순간, 그 다리 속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오늘 밤, 여러분이 평온하게 잠든 사이 침묵 속에 생물학적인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근육세포가 하나씩 조용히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의학계에서는 이 상태를 별표 별표 근감소증 별표 별표이라고 부릅니다. 근감소증의 가장 무서운 점은 질병 자체가 아닙니다. 바로 침묵입니다. 경고를 알리는 날카로운 통증도 열도 없습니다. 응급실로 달려가게 만드는 갑작스러운 증상도 없죠. 그저 배경음악처럼 아무도 모르게 진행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계단에서 주저앉거나 우편함을 확인하러 걸어가다 무릎이 꺾이는 그 운명의 날이 찾아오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을 겁주려고 이 자리에 선 것은 아닙니다. 저는 이것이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씀드리고자 왔습니다. 정말 놀랍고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 조용한 붕괴가 여러분의 미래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신다면 이 과정을 멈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재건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간단한 퀴즈로 여러분의 지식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60세가 넘으면 매년 다리 근육이 얼마나 사라질까요? 1%일까요? 3%일까요? 아니면 5%나 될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정답은 약 별표 별표 3% 별표 별표입니다. 3%가 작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2022년 주요 노인의학 저널에 실린 연구를 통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60세 이후부터는 다리 조직을 복구하고 재생하는데 필요한 필수 단백질의 생성량이 무려 17%나 급감한다고 합니다. 계산해보면 불과 10년 만에 근육량의 30%를 잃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20년이면 한창 때 가졌던 근육의 절반 가까이가 흔적도 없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생물학적 수치가 바로 여러분이 계단을 오르기 전 망설이게 되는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오래 걷는 것이 예전보다 무겁게 느껴지는 이유이기도 하죠. 넘어질까 봐 걱정하는 것은 여러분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라거나 다리가 원래 약해서가 아닙니다. 근육세포가 말 그대로 굶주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연료를 달라고 아우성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사실 과학은 우리에게 정반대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도쿄대학교의 2023년 획기적인 연구에 따르면 특정 식단 변화가 잠들어 있던 근육세포를 깨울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올바른 영양소는 90세 이상의 고령자에게서도 혈류를 증가시키고 근력을 회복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게 기적처럼 들리시나요? 마법이 아닙니다. 생물학입니다. 312명의 참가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무려 89%가 올바른 음식을 섭취한 지 단 8주 만에 균형 감각을 되찾고 보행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오늘 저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다리 근력을 되살리는 5가지 식품을 공개하려 합니다. 특히 마지막에 소개할 1위 식품은 혈류순환과 근육 회복을 99% 가까이 향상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을 만큼 강력하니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어떻게 접하셨나요? 추천 영상에 떴나요? 아니면 친구분이 보내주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사연은 댓글을 읽는 다른 분들에게 건강을 되찾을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럼 더 튼튼한 다리를 위한 카운트다운 5위부터 시작합니다. 5위, 숨겨진 칼륨 발전소. 첫 번째 음식은 조금 의외일 수 있습니다. 근육을 만든다고 하면 보통 두툼한 스테이크나 텁텁한 단백질 쉐이크를 떠올리니까요. 하지만 이건 다릅니다. 바로 소박한 뿌리채소, 고구마입니다. 수십 년 동안 고구마는 전 세계 장수 마을 노인들의 다리 건강에 조용한 기적을 일으켜왔습니다. 왜 그런지 비교해 볼까요? 근육 경련, 즉 쥐가 나는 것을 막아주는 미네랄인 칼륨을 생각하면 어떤 음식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바나나겠죠? 하지만 현실은 이렇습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약 420mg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고구마 한 개에는 무려 700mg이 들어있습니다. 거의 두 배에 가깝죠. 이게 왜 다리에 중요할까요? 1000명 이상의 장수 마을 노인들을 추적한 대규모 코호트 연구에서 흥미로운 상관관계가 발견되었습니다. 고구마를 주 4회 이상 섭취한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별표 별표 제2형 근섬유, 속근, 별표 별표가 60%나 더 많았습니다. 이게 왜 결정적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근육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제1형은 걷기 같은 지구력을 담당합니다. 하지만 제2형은 순간적인 힘을 내는 속근입니다. 발이 걸렸을 때 순식간에 반응하는 근육, 넘어지기 전에 몸을 지탱해주는 근육이 바로 이것입니다. 노인 낙상 사고의 주된 원인은 바로 이 속근의 손실입니다. 고구마는 이 중요한 근육을 지켜줍니다. 게다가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한데 이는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근육세포 속의 미토콘드리아를 보호합니다. 미토콘드리아를 근육 속의 작은 발전소라고 생각해보세요. 나이가 들면 이 발전소에 녹이 슬고 고장이 납니다. 고구마의 영양소는 이 세포 엔진에 녹 방지 코팅을 입혀 원활하게 돌아가도록 돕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채소를 요리할 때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고구마 껍질 벗기시나요? 제발 벗기지 마세요. 껍질은 단순한 포장지가 아닙니다. 약입니다. 껍질에는 혈당을 조절하고 근육 분해를 막는 클로로겐산이 들어있습니다. 영양 데이터에 따르면 껍질에는 과육보다 33%나 더 많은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껍질을 버리는 건 효능의 3분의 1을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최고의 섭취 방법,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고구마를 껍질째 25에서 30분 정도 찌는 것을 권장합니다. 부드럽게 익어 살짝 식으면 올리브유 한 숟가락을 곁들이세요. 비타민 A는 지용성이라 기름과 만나면 흡수율이 최대 별표, 별표 300% 별표 별표까지 치솟습니다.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아침 산책을 나가기 한두 시간 전에 드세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면서도 근육이 움직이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해줍니다. 4위. 바다의 종합 비타민. 4위는 많은 분이 간과하거나 어릴 때 이후로 잘 드시지 않는 음식입니다. 바로 정어리입니다. 이 작은 생선은 약국에 있는 비싼 영양제보다 노화된 다리를 보호하는 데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경제적인 관점에서 볼까요? 정어리 한 캔과 고품질 오메가-3 영양제 한 달 분량 중 어느 것이 더 비쌀까요? 영양제는 5만 원이 훌쩍 넘기도 합니다. 정어리 캔은 몇천 원이면 사죠. 하지만 임상 연구들은 실제 음식이 알약보다 더 효과적일 때가 많다고 보여줍니다. 800명의 노인을 수년간 추적한 연구에 따르면 정어리를 일주일에 단 두 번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근육 손실이 78%나 적었습니다. 비결은 바로 EPA와 DHA라는 두 가지 지방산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 세포막이 딱딱한 플라스틱처럼 굳어집니다. 영양분이 들어오기도 힘들고 노폐물이 나가기도 어렵죠. 정어리의 오메가-3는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세포막을 다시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딱딱하게 부서지는 플라스틱을 말랑말랑한 고무로 바꾼다고 상상해보세요. 오메가-3가 늙어가는 근육세포에 하는 일이 바로 그겁니다. 하지만 혜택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정어리는 단백질, 칼슘, 비타민 D라는 완벽한 영양 삼박자를 갖춘 보기 드문 음식입니다. 국가건강통계에 따르면 노인의 88%가 비타민 D 결핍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결핍은 근육 약화와 낙상 위험으로 직결됩니다. 뼈째 먹는 정어리 한 캔은 200IU의 비타민 D와 흡수율 높은 칼슘을 제공하여 뼈와 근육을 동시에 강화합니다. 선택과 조리법, 구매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콩기름, 대두유, 해바라기유, 옥수수유에 절인 정어리는 피하세요. 이런 식물성 기름은 오메가-6가 많아 오히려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항상 물이나 100% 올리브유에 담긴 제품을 고르세요. 프로의 팁, 비린맛이 부담스럽다면 신선한 레몬즙을 뿌려 드세요. 비린내를 잡아줄 뿐만 아니라 레몬의 비타민 C가 생선 속 철분 흡수율을 4배나 높여줍니다. 3위. 노화를 막는 콩. 3위는 흔하지만 비범한 힘을 가진 식재료, 검은 콩입니다. 이 작고 까만 콩은 90세가 넘어서도 다리 힘을 유지하게 해주는 비밀 무기입니다. 콩이 고기의 단백질과 경쟁할 수 있을까요? 퀴즈입니다. 검은 콩 한 컵의 단백질은 달걀 몇 개와 맞먹을까요? 삶은 검은 콩 한 컵에는 약 15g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달걀 큰 것 2.5개와 맞먹는 양입니다. 하지만 검은 콩의 마법은 단순히 단백질 양에 있지 않습니다. 어떤 단백질이냐가 중요하죠. 검은 콩에는 아르기닌과 글루타민이라는 특정 아미노산이 있어 근육 합성을 자극하고 조직 복구를 돕습니다. 하지만 검은 콩의 가장 중요한 성분은 바로 별표 별표 저항성 전분 별표 별표입니다. 저항성 전분은 아주 흥미롭습니다. 위장에서 소화되지 않고 대장까지 살아서 내려갑니다. 그곳에서 유익균의 먹이가 되죠. 유익균이 이 전분을 먹고 나면 부티르산이라는 지방산을 만들어냅니다. 왜 부티르산이 중요할까요? 이 물질은 혈관을 타고 다리까지 내려가 근육 소실을 막는 특정 유전자를 활성화합니다. 장에서 근육으로 보내는 약해지지 말고 버텨 라는 신호인 셈입니다. 또한 검은 콩은 한 컵당 약 120mg의 마그네슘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이완 미네랄입니다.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거나 다리가 무겁고 안절부절 못한다면 마그네슘 부족으로 근육이 수축 상태에 갇혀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검은 콩이 이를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실수. 콩 섭취의 가장 큰 걸림돌은 소화 문제입니다. 너무 빨리 삶지 마세요. 마른 콩을 쓴다면 식초 한 스푼을 넣은 물에 하룻밤 불리세요. 가스를 유발하는 성분을 분해해 줍니다. 그리고 약한 불에서 90분간 천천히 삶으세요. 타이밍, 저녁 식사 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소화가 천천히 되기 때문에 밤새 아미노산이 혈액으로 조금씩 흘러들어가 여러분이 자는 동안 근육이 분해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1위. 완벽한 단백질. 2위는 영양의 표준, 바로 달걀입니다. 하지만 달걀을 드시기 전에 오래된 논쟁 하나를 끝내야 합니다. 근육을 만들려면 흰자만 먹어야 할까요? 아니면 노른자까지 다 먹어야 할까요? 정답은 확실하게 달걀 전체를 먹는 것입니다. 수년간 우리는 노른자를 피하라는 말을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4,200명의 노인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연구에서 놀라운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달걀 전체를 먹은 노인들은 흰자만 먹은 사람들보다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 50%나 더 높았습니다. 왜 노른자가 중요할까요? 노른자에는 근육 성장의 스위치인 mTOR를 켜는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노른자 없이는 그 신호가 약합니다. 게다가 노른자에는 콜린이 들어있습니다. 콜린은 신경계에 치명적으로 중요합니다. 뇌에서 다리로 신호를 보내는 신경 전달 물질을 만드는 재료거든요. 콜린이 부족하면 반응 속도가 느려지고 균형 감각이 떨어집니다. 노른자를 먹어야 신경회로가 날카롭게 유지됩니다. 조리법이 중요합니다. 달걀을 어떻게 익히느냐에 따라 영양가가 달라집니다. 노른자가 회색이 되고 퍽퍽해질 때까지 과하게 익히지 마세요. 고열은 비타민을 파괴하고 콜레스테롤을 산화시킵니다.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6에서 7분 정도 삶은 반숙입니다. 흰자는 익고 노른자는 젤리처럼 촉촉한 상태가 최고입니다. 타이밍, 아침 산책이나 운동 후 30분 이내에 드세요. 이때가 바로 대사 창문이 열리는 시간입니다. 근육이 마른 스펀지처럼 단백질을 빨아들일 준비가 된 때죠. 지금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죠? 박사님, 콜레스테롤은요? 안심하세요. 하버드 대학의 50만 명 대상 메타 분석 결과 하루 한두 개의 달걀 섭취는 대다수 사람의 심혈관 건강을 오히려 개선했습니다. 노른자에는 레시틴이 있어 우리 몸이 콜레스테롤을 잘 처리하도록 돕습니다. 1위, 다리를 위한 타임머신. 드디어 대망의 1위입니다. 이 목록에서 가장 강력한 식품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근육을 유지하는 것을 넘어 재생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자연산 연어입니다. 마지막 퀴즈입니다. 자연산 연어와 양식 연어의 영양학적 차이는 얼마나 될까요? 정답은 엄청납니다. 자연산 연어는 양식보다 우리 몸이 활용할 수 있는 오메가-3가 약 4배나 더 많습니다. 이 식품에 대한 증거는 압도적입니다. 저널 에이징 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자연산 연어를 주 3회 섭취한 70세 이상 노인들은 단 16주 만에 다리 근육 상태가 30년 젊은 사람 수준으로 회복되었습니다. 다리 근력은 무려 67%나 증가했죠. 무엇이 자연산 연어를 타임머신으로 만들까요? 바로 별표 별표 아스타잔틴 별표 별표이라는 성분입니다. 연어가 붉은색을 띠게 만드는 강력한 항산화제죠. 아스타잔틴은 독특합니다. 근육 조직 깊숙이 침투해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근육을 보호합니다. 나이가 들면 세포가 산화되어 녹이 스는데 아스타잔틴은 이 녹스는 과정을 멈춥니다. 세포 노화의 일시 정지 버튼을 누르는 셈입니다. 여기에 활성형 비타민 D3, 폭발적인 힘을 내는 크레아틴, 고품질 단백질까지. 연어는 다리를 위한 완벽한 영양 패키지입니다. 어떻게 요리할까요? 이 귀한 식재료를 존중해주세요. 절대 태우지 마세요.
200도 이상의 고열은 섬세한 오메가-3를 파괴합니다. 160도 정도의 낮은 온도에서 12에서 15분간 부드럽게 구우세요. 그리고 제발 껍질은 떼지 마세요. 건강한 지방이 가장 많이 농축된 곳입니다. 타이밍, 활동량이 많은 날이나 운동 직후에 드세요. 염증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새로운 근육 성장의 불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중요한 안전 주의사항. 마트로 달려가시기 전에 의사로서 반드시 드려야 할 중요한 안전 조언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내 몸에 맞지 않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1. 신장 건강, 고구마, 검은콩, 정어리를 말씀드렸죠. 이 세 가지는 모두 칼륨이 매우 풍부합니다. 신장이 건강하다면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만성 신부전이 있거나 신장 기능이 약하다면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합니다. 이 경우 고구마나 콩을 요리하기 전 물에 2시간 이상 담가 칼륨을 빼내시고 식단을 바꾸기 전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2. 통풍. 정어리와 콩에는 퓨린이 들어있어 요산 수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통풍 발작 경험이 있다면 퓨린이 많은 정어리는 주 1회로 제한하거나 피하시고 대신 달걀을 주 단백질원으로 삼으세요. 3. 소화 기능. 나이가 들면 위산이 줄어 콩이나 단백질 소화가 더뎌집니다. 콩을 먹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찬다면 불리는 시간을 늘리고 아주 푹 익혀서 드세요. 그리고 한 번에 많이 드시기보다 하루에 여러 번 조금씩 나눠 드시는 게 소화기에 부담을 덜 줍니다. 마치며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매일 비싼 자연산 연어를 사드실 필요도 없습니다. 통조림 고등어나 꽁치도 훌륭하고 저렴한 대안입니다. 성공의 열쇠는 별표 별표 꾸준함 별표 별표입니다. 여러분의 다리는 충실한 하인처럼 수십 년간 삶의 기쁨과 슬픔, 모든 모험의 순간을 묵묵히 지탱해왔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그 다리에 보답할 차례입니다. 작은 변화 하나로 시작하세요. 내일 아침 토스트 대신 반숙 달걀 하나를 드시는 건 어떨까요? 저녁 식탁에 고구마 한 조각을 올려보는 건요? 이 작은 선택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희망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하지만 무엇보다 걷는 게 힘들거나 넘어질까 봐 두려워하는 친구분들, 형제자매, 가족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이 정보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누군가 다시 두 발로 힘차게 일어서는 기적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제2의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